아, 아, 아. 네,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이, 뭐야, 이거. <laughs> 어이, 뭐야. 아, 죄송합니다. 네, 이거 아프리카 건데, 죄송합니다. 네, 깜짝이야. 네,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로 이곳이, 네, 저의 새로운 스튜디오, 바로 강남 스튜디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어, 네. 채팅창 속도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원입니다. 아, 네, 되게, 어, 오랜만에, 네, 여기서 뵙게, 제가 옆에 좀 빼놓을게요. 네, 안 되겠다. 네, 여러분하고 좀 되게 오랜만에 뵙게 된 것 같아요. 어, 네, 그동안에 좀 제가 일이 조금 있어가지고 여러분을 좀 늦게 뵙습니다. 어, 뭐 제가 그전에도 한번 공지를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제가 십일월 달이었죠. 십일월 칠일 날, 네, 제가 수술을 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네, 자리를 비웠다가 복귀를 하고, 어, 붓기가 안 빠져가지고요. 지금도 덜 빠졌습니다. <laughs> 네, 붓기가 조금 덜 빠져가지고, 음, 네, 그래서 좀 방송을 못하고 있다가, 어, 이제 십오만 하고 올해 넘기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네, 여러분은 지금 현재, 네, 켰습니다. 어, 현재 이 공간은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네, 제가 강남에 이, 여러분하고 예전에 약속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제가 이제 프로파일러 분들하고 함께 라디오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는 강남 스튜디오를 오픈을 했습니다. 네, 여기가 강남 스튜디오고요. 현재, 어, 지난주에 오픈을 했고, 일단 화질은 포케이로 바꿨습니다. 네, 육십, 어, 육십 에프피에스로 바꾸고 화질 자체는 최고화질로 바꿔놓은 상태고요. 아마 지금 향후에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두 가지 유튜브 영상 중에 아, 좀 소리가 좀 먹먹한데 라고 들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어, 제가 지난주에 여기서 처음 할 때 화질은 잡았는데 이 소리가 안 잡힌 상태로 방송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잡겠다라고 약속을 드렸고, 이번 주에 소리가 잡혔기 때문에 이제 소리 문제는, 어, 전혀 없을 거예요. 네, 그래서 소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소리 문제는 이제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된 거고요. 스튜디오는, 어, 이제 여기만, 네, 여-, 여기, 여기를 데코할 거라서 여기만 데코하면 이제 모든 게 다 끝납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이 티비로 보셔도, 저희 아까 아프리카 티비에 육십이 인치인가 티비로 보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던데, 네, 티비로 보실 만큼, 네, 화질 자체는 되게 선명하게, 네, 잡아놨습니다. 초점이 안 맞는다고? 아니에요. 초점 맞는데? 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다 잡아놨고요. 아, 여기는 좀 당겨놔야겠다. 소통하는 거니까. 네, 조금만 당겨놓을게요. 네, 그래서 어쨌든 뭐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원래 유튜브는 포케이 지원이 안 돼요. 음, 네, 유튜브 자체가 아프리카하고 화질이 좀 다릅니다. 저는 아프리카에다 화질을 맞춰놓은 거라, 네, 유튜브가 화질이 다 안 나와요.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여러분과 네, 이제 어쩌다 보니 네, 이제 여러분하고 약속한 대로 어, 이제 세 번째 스튜디오가 오픈이 됐고요. 이곳이 바로 그 세 번째 유-, 어, 장소입니다. 네, 세 번째 장소고 여러분에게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됐어요. 음, 네, 그리고 그동안 말씀을 못 드렸던 것도 좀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네, 염치불구 왔습니다. 일단 어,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첫 번째로 저에게 연출 및 작가팀, 카메라팀이 붙었습니다. 제가 엠씨엔 계약을 했어요. 네, 저희 원커넥션이라는 엠씨엔 계약을 하면서 어, 실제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저기 추적 육십 분 출신의 작가 및 연출이셨던 네, 그 분과 함께 손을 잡고 컨텐츠가 진행되며, 그리고 앞으로 모든 촬영 컨텐츠는 전부 다 어, 외부 카메라가 함께 움직입니다. 음, 네. 그래가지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미스테리 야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메라가 한 대 더 붙어요. 네, 그래서 카메라가 한 개 붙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그런 컨텐츠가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이제 내년부터입니다. 일월 달부터는 유튜브용 전용 컨텐츠가 만들어질 거예요. 네, 유튜브용 전용 컨텐츠라고 해가지고 연예인분들과 함께 하는 건데 되게 여러분에게 휴머니즘적이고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컨텐츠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제가 너무 다크한 면을 많이 해가지고 어두운 면의 프로도 있지만 좀 밝은 면에 대한 프로도 진행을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함께 진행을 하게 됐던 거고요. 그냥 제 색깔대로 그대로 움직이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어, 뭐냐, 향후 또 저희 올해 넘어가면서 한 가지 좀 말씀을 좀 이제 드릴 건데, 이거는 오해가 좀 없으셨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그 제가 유튜브 슈퍼챗을 안 켰어요. 이유는 몇 번씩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후원을 받는 것 자체가 좀 죄송스러워서 그랬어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키지도 않고 자주 유튜브에선 컨텐츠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후원을 받으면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서 유튜브는 후원 기능을 꺼버렸어요. 아예요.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어, 여러분과 이제 진행을 했던 거였는데, 음, 제가 지금 시간이 이렇게 쭉 지나고 어, 아프리카 티비와는 제가 어, 파트너 비제이라는 걸 계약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 파트너 비제이라는 게 뭐냐면 아프리카 티비가 시스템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냥 방송을 키는 일반 비제이랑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뭐 베스트 비제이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계약을 하는 이제 파트너 비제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아프리카와 파트너 비제이는 안 하는 걸로 네, 그렇게 결정이 났고요. 아프리카 파트너 비제이를 하게 되면 유튜브 라이브가 지원이 안 돼요. 근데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하기 위해서 뭐 그랬다기보다도 뭐 그건 좀 별다른 문제라서 아프리카 내에서만 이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었고, 음, 제가 이제 베스트 비제이로 아프리카에 영원히 남아있을 이유인데요. 아프리카에서 영원히 저에게 정지 주지 않는 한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 지금 이 라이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와 아프리카는 확실히 화질 차이가 좀 달라요. 네, 그래서 화질이 깨끗하게 올라가는 부분은 아프리카도 좋고요. 아프리카가 채팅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채팅도 delay가 아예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어, 아프리카에 계속 이제 월세 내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같이 하는 건데 유튜브는 앞으로도 후원 기능을 킬 마음은 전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미 여러분이 많이 광고도 봐주시고 유튜브 뭐 영상도 잘 봐주시고 해서 사실 분에 넘칠 만큼 유튜브 수익도 잘 나오는 상태고요, 사실. 그리고 이 이상 더 돈을 바라는 것도 조금 아닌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던 거였는데 제가 이번에 강남 스튜디오로 옮기면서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laughs> 강남 스튜디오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 이거 이게 내가 옮기는 게 맞나? 근데 강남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앞으로 촬영하는 컨텐츠랑 프로파일러분들 모실 때 서울이 아니면 안 돼서 제가 어찌 인천 쪽인데 인천으로 오라고 할 수도 없고 인천으로 오십시오 이것도 말이 안 돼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염치불구하고 제가 유튜브 슈퍼챗은 절대 안 키겠지만 제가 유튜브의 그 브이아이피 기능이 제가 오만 구독자 때부터 킬 수 있게 됐었어요. 근데 지금까지 안 켰거든요. 일부러 킬 이유가 없어서. 근데 제가 여기 월세가 좀 많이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제 컨텐츠 비용이 많이 나가는 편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 브이아이피 기능은 <laughs> 제가 염치 없지만 네, 오픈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후원, 그 구독 기능이 아마 아프리카 구독하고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정기 후원 기능으로 <laughs> 알고 있어요. 뭐 한 달에 얼마씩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예, 염치 없이 그것만큼은 키겠습니다. 음, 네, 그거는 죄송해요, 여러분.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제 페이지에 들어가면 옆에 뭐 브이아이피 구독 해가지고 이제 뭐, 뭐, 뭐 가입하기인가 뭔가 이제 뜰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먼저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몇 달 전에. 어, 염치 없지만 월세 비용을 약간은 충당하겠습니다. <laughs> 월세 비용을 조금만 충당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음, 어찌되었든. 아, 저는 저 자신만의 합리화를 했어요. 이 스튜디오는 아프리카만 쓰는 게 아니라 유튜브 분들도 보시는 장소니까 브이아이피까지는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네, 그래서 켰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직은 안 켰는데요. 네, 오늘 방송이 끝나면 바로 <laughs> 오픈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대신에 책임지고 약속지고 네, 컨텐츠 잘 쓰고 이 스튜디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아끼고 쓸게요. <laughs> 갖다 부시지 않고 어, 방송 날로 하지 않고 네, 더 성실하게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따 방송 마치고 제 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아마 모바일만 될, 아, 아닌가? 모바일도 되나? 피씨만 되는 건가? 그냥 들어가 보시면 뭐 브이아이피 구독하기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 그냥 그거예요. <laughs> 어쨌든 그게 오천 원인가? 이렇게 알고 있어요. 한 달에. 정기결제 그 멜론이죠, 거의. 멜론처럼. 나도 멜론이 매달마다 내 돈 빼가면 되게 기분 나쁜데 사실 매달 정기 후원이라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기분 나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염치불구하긴 하지만 많은 걸 바라진 않겠습니다. 뭐 다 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정말 괜찮으시면, 네, 괜찮으시면 너에게 오천 원 정도는 쓸게 뭐 이래주시면 <laughs> 제가 월세 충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약속 드리는 대로요. 네, 유튜브의 라이브의 그 슈퍼챗 기능은 키지 않는 걸로 하고, 유튜브 라이브 부분을 자주 키지는 못하지만요. 유튜브 라이브가 아니라 유튜브 전용 컨텐츠를 자주 만들도록 할게요. 이게 내년에 저의 목표예요. 제 내년 목표는 탈 비제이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를 떠나겠다는 게 아니라 그동안 비제이들이 하지 못했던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거라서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할 거니까요. 그것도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에게 좀, 아, 얘가 이런 것도 하네? 라는 거 정도. 제가 요즘에, 아, 지금은 좀 못 가고 있지만, 이제 연기학원, 어, 노래학원, <laughs> 춤, 춤은 아직 안 배우고 있지만, 어쨌든 그걸 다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것까지 다 하고, <laughs> 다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점점 좋은 내용들, 즐거운 모습들 좀 보여드릴 수 있게 할 거고요. 음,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마지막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게 있습니다. 이건 조금 아프리카에서도 한번 했던 얘기인데, 제가 black and white라는 컨셉으로 내년에 컨셉이 변경될 거예요. Black and white라는 게 뭐냐면 제가 그동안 했던 모든 컨텐츠를 그대로 합니다. 다만 컨텐츠가 너무 블랙이에요. 다크해서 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외부에서 평가되는 제 몸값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몸값이 높은 편인데 더 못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너무 다크해서. 그래서 저에게 광고가 들어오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저에게 예를 들어 이런 걸 광고하고 싶어도 너무 다크하기 때문에 김원이 빨간 걸 바르면 사람들이 인육이라고 한다, 막 이런 식에 대한 시스템이 들어가서 제 몸값에 대한 한계가 왔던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몸값을 많이 받아서 뭐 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얼마 전이었어요. 제가 원커넥션이라는 회사에 들어간 이유가 뭐였냐면, 음, 제가 그동안 컨텐츠를 진행하며 청원 요청도 많이 했었잖아요. 사실 음, 단역배우 사건 때 그 어머님께 변호사라도 붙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너무 비쌌어요. 일반적인 변호사 비용이 아니었어요. 뭐 오백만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고, 변호사가 붙으면 그 금액이 천 단위를 넘어요. 되게 강하더라고요, 비용이. 제가 능력이 되고 어, 뭔가 가능하면 그걸 꼭 대드리고 싶은데 거기까지 제가 한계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만큼 안 큰 거예요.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걸 돌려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했었는데, 저희 원커넥션이라는 회사에서, 저희 되게 좋아하는 형님이 하시는 회사고요. 엠씨엔 회사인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야, 그냥 광고 받고 너 이미지 클린하게 만들어서 광고도 많이 받고 수익 내고 하면서 회사의 법무팀을 만들자. 변호사, 로펌처럼. 지금 저희 주식회사거든요. 그래서 만들자. 그리고 그 안에 변호사들을 붙여드리자. 일정 비용만 드리고, 왜냐면 월급 나가니까 추가 비용만 드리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으면 그분들 도와드리자라는 이야기가 됐어요. 그래서 전 계약금 단 한 푼도 없이 계약을 했어요. 계약금 영 원입니다. 네, 제가 농담처럼 뭐 계약금 십억 이랬는데 계약금 영 원으로 제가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 원커넥션이라는 회사와 함께하고 있고요. 제가 조금 밝은 이미지의 컨텐츠를 앞으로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리고 저의 자신도 제가 지금 이 나이를 먹고 제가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 몸값이 높아져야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야 조금 더 세상의 어두운 곳에 좀 더 선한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받을 게 오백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좀 더 많은 일들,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이 좀 더 많이 팔릴 수 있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여러분에게 밝은 컨텐츠도 많이 보여드리고, 물론 지금 컨텐츠도 다 합니다. 네, 이거를 안 한다는 게 아니고요. 하는데 그거 말고도 어, 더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저희 함께 하는 뭐 분들에게도 좀 더 제가 갖고 있는 제 유튜브 십오만이 저의 권력이라고 생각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권력이 아니라 제 어깨 위에 있는 십오만이고 저는 점점 무거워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권력이 아니고 우리가 함께 모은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일에 유튜브를 쓰는 일도 없을 거고요. 어, 좀 더 세상을 좀 더 밝게 하는 공간으로서 채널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도 좀 너무 다크한 것만 많이 하니까 즐거운 것도 보여드리면서, 어, 좀 더 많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나쁘끄럽긴 하지만, 음, 네, 그렇게 가는 걸로 할 테니까 좀 즐겁게 봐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그냥, 어, 인간 김원이 저러고 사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갈 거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네, 연탄봉사도 이번에 진행이 돼요. 근데 연탄봉사 같은 경우에는 촬영이 없습니다. 사실 연탄봉사는 했다라는 것만 그냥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는데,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다가 그냥 사진, 저희 끝나고 나서 사진 한 장 찍고 그냥 올려놓을게요. 그냥 거기를 무슨 촬영을 하러 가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봉사하는 걸 촬영하게 되면 누군가는 찍고 안 할 거 아니잖아요. 안 할 거잖아요. 그 싫어서 다 같이 봉사할 거고요. 다 끝나면 내가 그냥 인증샷처럼 그냥 우리 다 같이 찍은 사진 한 장만 올려놓고, 네, 그냥 그렇게만 할 테니까, 네, 안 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어, 사실 성장 속도에 대한 욕심도 많아요. 근데 요즘에 저희 댓글에 왜 이렇게 성장이 느리냐 이렇게 막 안타깝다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너무 감사한데 사실 십만 구독자 치고는 많이 빨리 늘고 있어요. 한 달에 만 오천 분에서 이만 분 정도가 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속도는 되게 빠른 편이긴 한데요. 여러분들께서 되게, 어, 컨텐츠적인 면이나 제가 방송하고 올라가는 속도나 이런 걸 봤을 때 좀 더 빨리 올라야 되는데 라는 안타까움 때문에 써주시는 거라 너무 감사해요. 저도 빨리 성장하고 싶기는 하지만 음, 뭐 단순하게 뭐, 뭐 문상 이벤트 하면 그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무슨 이벤트 합니다라고 해서 거짓 구독자를 이끄는 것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제 방송을 좋아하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 그렇게 단결로 해서 뭐 백만이 안 되더라도 좀 사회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한 소리를 같이 낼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에게도, 어, 하는 거고요. 얼마 전에, 어, 되게 좋은 일을 봤어요. 친절한 정호 씨였죠 아마? 근데 그 혈액형 알에이치 마이너스 오형이었나? 혈액형을 구한다라는 걸 유튜브에 올리신 걸 보고 저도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직 저는 그 정도까지의 파워가 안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아쉬웠는데, 여러분에게도 제가 아프리카에서도 얘기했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방송을 구독하셨던 안 하셨던 나랑 연관이 있던 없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 주변에 그런 일들, 그러니까 공적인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아는 분이 뭐 알에이치 마이너스인데 혈액이 부족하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저희 연락 메일 바로 주세요. 저희 메일 매일매일 확인하니까 바로 봐서 바로 찍고 유튜브 영상에 수익금 없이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도 네, 보답할 수 있는 쪽으로 해서, 음, 네, 제 채널 자체도 그렇게 움직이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음, 그동안 받았던 것들 많이 보답하는 게 컨텐츠적인 거였다면 이제는 서서히 좀, 네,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더 넓은 곳 쪽으로. 음, 네, 그렇게 해서, 어, 가게 될 거고. 아, 그리고 뭐 요즘에 뭐 메일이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받아요. 그 콜라보 있죠. 합방 있죠. 합동방송. 네, 콜라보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듣는데, 콜라보레이션은 사실, 음, 양쪽에게 피해예요. 왜냐면 아무리 좋은 사람 둘이 해도요, 어차피 욕먹어요. 네, 그래서 콜라보레이션 같은 부분은 사실 저는 계획하고 있지 않고요. 제가 하는 콜라보레이션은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에게 뜻있게 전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컨텐츠적인 부분에서가 아니라면, 음, 그냥 뭐 단순하게 뭔가 소통하거나 얘기하기 위한 콜라보레이션은 진행하지 않는 거고요. 제가 합동방송을 한다면 제가 이제 프로파일러분하고 여기서 같이 여러분이 댓글 남겨주신 걸 얘기하는 그런 정도예요. 네, 그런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 왼쪽 오른쪽을 보는 이유는 모니터가 두 대예요. 카메, 캠이 가운데 있고, 그래서 대본 봐야 되고 사진 띄워야 되고 영상 관리해야 되고 브금 소리 높여야 되고 영상 띄워야 되고 실시간으로 저희가 버퍼링 걸리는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혹시 방송 튕긴 거 아닌지 확인해서 양쪽을 다 봐야 돼요. 네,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좀 더 좋은 내용들로 해서 네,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게 그렇게 할 거고요. 더 열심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사실 그거밖에 없어요. 너무 사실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솔직히 그건 좀 부담스러워요. 저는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뭔가 착한 사람도 아니고 저는 그냥 단순하게 대한민국 국민이고요. 그냥 하나의 남자고요. 그냥 여러분 같은 한 명의 시민일 뿐인데 어쩌다가 말하는 좀 말하는 거나 준, 준비나 그리고 철면피 까는 거 잘해가지고 이 장소에 나왔어요. 여러분을 대신해서 함께 얘기를 할 수 있는 공간에서 하고 있는 사람인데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고요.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괜히 또 잘못 하나 했다가 또 욕 엄청 먹을 것 같아서 근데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많은 기대는 말고요. 저는 늘 말씀드린 대로 블로거보다는 좀 정확히, 공중파보다는 좀 부정확한 그 위치 안에 계속 있을 거예요. 네, 딱 그 위치에서만 어, 함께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할 수 있는 선이 여기까지입니다. 음, 그리고 저는 열심히 컨텐츠 할게요. 네, 열심히 컨텐츠 하고 어, 여러분의 의견도 자주자주 보고 듣고, 네, 그렇게 하면서 방송 더 예쁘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현재 저희 계획은 그렇게 컨텐츠들이 새로 만들어지는 것과 유튜브 영상이 좀 다양화되는 것, 지금은 현재는 그렇게 된 거고요. 아, 지금 유튜브 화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포케이에다가 육십 에프피에스라고 제가 화질을 제일 높여놓은 상태예요. 이게 지금 아프리카 세팅이라서 이거 포케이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라이브가 포케이가 송출이 안 돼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는 화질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 화면이 송출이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따로 찍은 게 녹화로 해가지고 포케이가 송출될 수는 있는데 라이브는 아직 지원을 못해요. 이 유튜브는. 그래서 제 지금의 화질을 다 살리시려면 아프리카밖에 없어요. 아니면 이게 유튜브에 업데이트되는 영상으로만 보셔야 돼요. 네, 이 라이브 화질은 조금 안 좋을 거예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어, 그렇게 해서 내년에 컨텐츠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많이 오는 질문 중에 그 팬미팅 관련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제가 팬미팅이라는 부분은 좀 저번에는 롯데에서 제가 어거지로 했어요. <laughs> 하라고 해서. 근데 솔직히 좀 죄송했어요. 저기 멀리 저기 경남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막 이래가지고 음, 너무 감사하지만 죄송한 마음도 크고 일반인인데, 네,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뭐라고 그럴까, 여러분하고 공식적으로 뭔가 팬미팅이다 이런 거를 할 계획은 없고요. 음, 누구를 부르고 누구를 안 부르지 이것도 문제예요, 사실. 그리고 어, 죄송해요, 사실요. 제가 좀 낯가림도 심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만나서 즐겁게 해드릴 자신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 좀 그래서 제가 공식적인 자리에 갈 경우는 가끔씩 스케줄표가 올라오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유튜브, 아, 아프리카에 오시면. 근데 제가 아프리카 티비의 이번에 공식적인 행사가 이번 주 금요일 날 그 양재 에이티 아트홀에서 제가 시상식에 상 받으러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가능해요. 거긴 제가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오셔서 본다 그러면 저도 그럴 수 있다라고 보지만 따로 뭔가 자리를 내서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요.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내년에 사실 그래서 팬미팅 관련에 대한 계획은 없어요. 네, 아예 그런 계획은 현재 존재하진 않고요. 음, 일단 <laughs> 현재 제가 갖고 있는 계획으로는 이번 연도의 마지막은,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제가 명동에서 했었고요. 어, 아, 지난주 맞나? 지지난주인가? 어쨌든, 음, 네. 그래서 어, 이번 주에는 아프리카 시상식 금요일 날 있는 거 정도 빼고는 지금 외부 행사가 없고요. 내년에도 외부 행사는 따로 잡고 있는 건 없어요. 네, 그래서 있으면 따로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못 뵈서 너무 죄송해요. 근데 저도 다 뵙고 인사하면 좋은데 저만을 위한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다른 걸로 많이 밝게, 밝은 이미지로 많이 많이 뵐 수 있게 하도록 할게요. 아, 상은 제가 내년부터 아프리카 행사를 안 나갑니다. 근데 아프리카 티비가 시키는 걸 다 했는데 이제 더 이상은 좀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 년 정도 했으면 됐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고요. 내년부터는 아프리카 티비 행사가 없어요. 올해는 막 아프리카 공식 방송 엠씨도 많이 받고 진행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게 의리 때문에 사실 했어요. 저희 담당자님, 그러니까 저 처음 비제이 시작할 때부터 저와 함께 해주셨던 운영자님이 계셔서 제가 했던 건데 이제는 아니어서, 음, 네, 이제 저는 어, <laughs> 네, 아프리카가 더 이상 이제 하는 거를 안 할 거라서, 네, 내년부터는 음, 네, 아프리카의 공식적인 방송도 아마 없을 거고요. 이번 연도에 대상 후보에 올라서 상을 받게 됐는데 이번에 상을 받으러 가는 이유는 여러분 덕분에 받는 거예요. 네, 여러분 덕분에 받는 상이라 받으러 가는 거고요. 내년부터는 갈 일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안 갈 거예요. 그래서 어찌되었든 네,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이제 이 자리까지 왔어요. 네, 그래서 음, 좀 더 높은 꿈을 꾸고 있긴 한데 그 큰 꿈이 차근차근 너무 급하지 않게 실현될 수 있게 제가 빨리 그릇도 만들고 제 그릇도 중요하니까 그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그 코 붓기가 안 빠진 문제랑 그 스튜디오 옮긴 문제 때문에 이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이제 드디어 이번에야 키네요. 그리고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저는 방송합니다. 네, 저는 방송 아프리카에서 다 하고요. 컨텐츠 안 밀리고 전부 다 올라갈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월 일일도 다 방송합니다. 네, 혹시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아무것도 할 일 없으시면 아프리카 티비에 오셔서 비록으로 보셔도 되니까, 네, 그건 뭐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그래서 그 안내를 잠깐 해드리려고 방송 켰고요. 음, 네, 여러분하고는 또 조만간에 한번 또 이제 새해 때 한번 새해 인사드려 또 킬 거예요. 한 달 뒤에 킬 건 아니고요. 조만간에 스튜디오 다 완성되고 이제 저희 일 년 동안에 뭐가 완성이 되고, 네, 그러면 한번 조만간에 일월 한 둘째 주나 이때쯤에 한번 키려고 또 해요. 네, 그래서 그때 한번 또 인사드리고 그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컨텐츠 하고 왔어요. 아프리카 오늘 외계인 컨텐츠 했거든요. 오늘 반응 되게 좋았습니다. 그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마 그거 빨리 올라가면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라갈 거예요. 네, 그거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저희 유튜브 편집자님들이 재밌다고 여러분들 빨리 봤으면 좋겠다고 얘기하셔가지고 편집 빨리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라갈 거예요. 음, 네. 네, 그렇게 된 거고요. 저는 어, 이제 그만 네, 물러가 보는 걸로 하고 짧게 인사드리러 왔고요. 일단 제가 브이아이피 구독 기능 키는 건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한 달에 뭐 무조건 하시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뭐 하고 안 하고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앞으로 슈퍼챗 기능은 안 킬 거고요. 네, 구독 기능 정도만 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 앞으로 열심히 네, 더 준비 잘하고 여러분에게 보답할 수 있는 컨텐츠 노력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꿈 꾸시고요. 아름다운 꿈 꾸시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는 김원이었습니다. 우리 조만간 또 봐요. 안녕히 주무세요.